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주식클라쓰 마감 시황입니다. 오늘 방송을 <laughs> 많이 했더니 목이 조금 쉬었나요? 오늘 아마 3월 16일인데 또 가장 조금 화두가 됐던 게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상한가죠. 사실 로봇 관련주고 올해 23년도에 많이 좀 화두가 되고, 장 마치고 나서 시간에서 약간 이게 휘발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또 SPG와 SBB테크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가 좀 와두고 시세도 실제적으로 반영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 이야기를 가지고 한번 좀 풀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뭐 시장 이야기는 그만 보도록 할게요. 자, 보면 우리가 이제 많이 시장에서 많이 보셨겠습니다만은 우리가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협동 로봇이죠. 그래서 이제 사람하고 그러니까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을 또 로봇이 해주는 거죠. 뭐 가장 많이 보는 게 뭐 배달 로봇도 있을 거고, 이제 요렇게 생긴 거는 다관절 로봇이라고 해서 가장 우리가 보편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커피죠. 예. 휴게소 같은 데 보면 커피 이렇게 내려주고 그런 거 많이 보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 국내 중에서 제가 아웃백 스테이크에서 한번 본 것 같은데 이 친구가 또 식당에서도 요리를 하더라고요. 예, 이런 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협동 로봇인데, 가장 아시겠지만 올해 이제 우리나라 협동 로봇 1위는 두산 로보틱스인데 이게 이제 IPO를 준비하고 있죠. 자, 그런 상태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아무래도 삼성의 지분 투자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가장 큰 화두인데, 이 이야기는 어제 오늘의 이야기는 아닌 것 같아요. 이 이야기는 아니고 실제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 관점에서 이렇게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 주가 어디 갔나요? 연일 지금 신고가죠. 예. 물론 이제 오늘 상한가는 조금 뭐 막판에 간 건 있습니다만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신고가란 말이에요. 그렇게 되게 되면 또 이제 협동 로봇이 아닌 이런 로봇에 대한 물론 이제 이게 사실 배터리와 조금 결은 다를 수가 있긴 있어요. 근데 이제 삼성은 여기에 이제 직접적으로 지분 투자를 해버리니까 아무래도 시장 관점에서는 또 그러니까 똑같은 거죠. 로봇이라는 게 작년도에 삼성이 로봇팀을 격상을 하고 올해 1월 달에 액션이 들어가니까 시장의 반응은 상당히 뜨거운 겁니다. 뜨거운 건데 많은 분들이 조금 헷갈릴 수가 있지만 다시 한번 보면 우리가 고정 이제 현대차가 나왔지 않습니까? 요거 잠깐 또 다시 볼까요? 현대차의 선택은 제가 이렇게 적어봤는데, 현대차는 어떤 기업이냐면 아시겠지만은 자동차를 만드는 기업이에요. 물론 현대차도 2족 보행 로봇, 4족 보행 로봇, 스팟도 있고 그건 약간 군사용으로 들어가겠죠. 그리고 아틀라스라고 또 사람처럼 이렇게 뛰어다니는 로봇도 있죠. 근데 그건 아마 물류 쪽에 갈까요? 그래서 지켜봐야겠습니다만은 그래도 큰 그림에서 놓고 봤을 때는 우리가 협동 로봇, 산업용 로봇 이야기할 때 조선에도 이런 화면이 많이 나오는데, 실제로 가장 기존에는 이렇게 산업용 로봇이 그냥 이렇게 차를 착착착 찍어냈습니다. 찍어내다가 지금 같은 경우는 특히 조선사 같은 데 가면 조금 같이 볼 수 있는데 사람하고 로봇이 같이 있는 거죠. 예, 안전 펜스 없이 인간과 로봇이 같이 collaborative operation의 단어를 사용했는데 같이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이슈도 나오고 있고, 아시겠지만 어떤 기업을 투자할지 좀 애매할 때 국내에서 실제적으로 1월 20 기준인데 코덱스니까 특히 보게 되면 코덱스는 삼성자산운용이 작년도 연말에 K로봇 액티브 ETF를 출시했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이제 1월달 기준이었습니다만은 가장 많은 비중을 가졌던 종목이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였고, 지금 이제 두산 로보틱스, 예, 두산이 되겠죠. 그 외에도 이제 LG전자가 지분 투자한 바로 로보티즈, 이런 자율주행 로봇이 될 것 같고요. 기타 SPG 같은 경우가 이제 감속기, 또 SFA도 로봇 관련 비즈니스를 진행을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 근데 SFA의 로봇은 아시겠지만 약간 SFA가 디스플레이 관련 장비 회사니까 약간 산업용 로봇에 조금 더 포커스가 맞춰지겠네요. 그리고 좀 작은 기업입니다만은 에보로봇이라는 또 청소기 관련 로봇도 있을 거고, 또 유일로보틱스, 자전자, 뭐 고영, 뉴로메카. 또 뉴로메카는 원래 우리가 보통 상장할 때는 치킨 로봇이를 많이 알았는데 또 많은 또 주요 대기업들이 눈독을 들인다는 이슈가 있다 보니까 주가가 올라가는데, 과연 이거는 사실 이거는 핵심은 아니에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현대차의 선택은 뭐 제가 알 수는 없겠죠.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합리적 추정을 잠깐 좀 해보면은, 어쨌든 현대차가 시장에서 관심이 가진 게 감속기란 말이에요. 감속기. 그러면 제가 생각할 때 SBB테크라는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이게 조금 나오는데, 요게 이제 감속기예요. 예. 그렇죠. 그게 감속기란 말이에요. 예. 로봇 감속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렇게 어떻게 보기에 베어링처럼 생겼어요. 베어링처럼 생겼고, 근데 누가 될지 그건 잘 약간 들어가면 조금은 달라요. 여기는 이제 하모닉 시리즈를 사용하는데, 하모닉 타입인데, 이게 이제 SBB테크라는 회사가 국내 일본 위에 있던 요 로봇 관련, 협동 로봇 관련 감속기를 국산화를 최초한 기고, 작년도 같은 경우는 증설도 했습니다. 증설도 했고, 그럼 SPG는 뭐 또 아니란 말이에요. SPG는 원래 출발 자체가, 사업 자체가 보시게 되면 기어드 모터에서 출발한 거예요. 그러니까 기어드 모터라는 게 보게 되면 BLDC 이런 것도 있는데, 우리가 보면 가전 같은데 이렇게 조그만하게 생긴 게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얘들이 로봇 사업으로 들어간 것 자체가 보게 되면 어디 갔을까? 로봇 이쪽에 보게 되면 이게 이제 SR 감속기라 그래요. 예, SR 감속기. 감속기는 SR 감속기가 있고 SH 감속기가 있는데, SH 감속기가 약간 소형이니까 이게 약간 협동 쪽이고요. 협동 로봇.
SR 감속기가 약간 중대형 쪽이니까 요게 약간 산업용 로봇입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 우리 뭐 아마 여러 인터넷에서 뭐 SBB냐 <laughs> SBB냐 뭐 이렇게 말이 좀 많을 수가 있는데, 약간은 사실은 현대차가 어디에 포커스를 맞추냐에 따라 조금 달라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현대차도 협동 로봇 쪽에 조금 포커스를 맞춘, 똑같아요. SPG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드린 요 감속기 자체가 좀 작은 거는 협동 로봇 쪽에 들어가고 조금 큰 거는 산업용 로봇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럼 아까 잠깐 봤던 대로 우리가 생각할 때 요런 라인에 들어가게 되면 이건 이제 좀 큰 거잖아요. 중대형. 이건 SR 감속기 쪽이에요. 그래도 이건 SPG가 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봤던 대로 약간 작은 이런 거, 예, 요런 거, 좀 작은 협동 로봇 이런 거 조금 다관절 로봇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이건 또 SH 감속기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누가 될지는 알 수도 없고 또 협업을 할 수도 있어요. 또 SBB테크에서 만드는 하모닉 감속기는 또 협동로, 산업용 로봇, 협동 로봇 다 들어가죠. 그래서 굳이 제가 생각할 때는 시장에서 이야기하는 대로 뭐 SBB가 될지, 그게 주가의 어떤 단기적인 등락에 있을 수는 있어요. SBB도 있을 수 있고 SPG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의 선택권으로 국한되지 않을 가능성은 많아요. 근데 만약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좀 던져가지고 주주 구성에서 조금 생각을 해보면 여러 가지 생각은 좀 할 수가 있긴 있어요. SPG란 기업은 실제적으로 원래 기어도 모터니까 실적이 나오는 회사입니다. 아시겠지만 이거는 실적이 나오는 회사예요. 다른 대부분의 로봇들은, 근데 이 실적은 사실 우리가 말하는 지금 말하는 협동 로봇이라든지 자율, 뭐 예를 들어서 산업용 로봇에 대한 실적은 아니고 기존 기어도 모터 쪽입니다. 기어도 모터 쪽, 이제 로봇 쪽의 매출 자체는 아직까지 좀 작은 거고요. 또 보면 가전이라고 있잖아요. 가전제품에 들어가는 모터니까 단순히 뭐 로봇 기업 중에서 실적이 나오는 기업이다 말하기는 조금 모호하고, 근데 여기는 이제 주주 구성이 SPG는 개인 기업이에요. 예. 개인 기업이죠. 개인 기업이란 말이 뭐라고 그러냐면 주주 구성 자체가 쉽게 말해서 오너 기업이라는 거죠. 오너 기업이라는 장단점이 있고, 이거는 제가 시간 관계상 줄이겠는데, SBB테크 같은 경우는 뭐 또 개인이라 볼 수도 있는데 사실은 낚아보면 이게 작년에 상장을 했죠. KPF가 대략 20만 주 아니고요. 한 200만 주 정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KPF가 한 40% 정도 지분을 갖고 있고, 요게 이제 장투회사가 들어왔었는데, 이 장투회사는 최근에 exit를 하고 있어요. 20만 주 아닙니다. 이거는 이제 상장 전이다 보니까 이렇게 적혀 있는데 지금 한 10% 초반으로 내려놨잖아요. 이쪽은 자꾸 exit를 할 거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만, 미리 우리가 요 시간에 <laughs> 뭐 어디 삼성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전환사채 3자 배정 유정을 하고 그런 걸 떠나가지고 충분히 기존의 라인에서는 에스피지 같은 경우는 산업용, 아까 SR 감속기 쪽에서 어느 정도 현대차와의 협력이 있었던 이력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많이 올랐던 거고, 또 만약에 현대차가 뭐 어떻게 좀 지분 투자가, 제가 볼 땐 그래요. 지분 투자가 용이한 쪽은 사실은 개인 회사보다 이쪽이 좀 가능성도 좀 있어요. 근데 오늘 이 시간에는 가능성에 대한 문제보다는 사실은 이 포인트를 함께 해보고 싶습니다. 이게 또 소장될 <laughs> 영상이라 제가 뭐 점쟁이도 아니고 뭐 어떻게 이렇게 말하기는 좀 그럴 것 같고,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주요 대기업들이 뭐 뉴로메카도 마찬가지고 주요 대기업들이 이제 로봇 사업에 대해서 약간 딱 그 느낌이 들었어요. 레인보우의 어떤 올해 플로우를 쭉 분석을 해보면, 아, 정말 이제 우리 표현으로 현금을 지르는구나. 예. 그런 마인드로 본다면 기술력이 있는 이 로봇 관련 기업들이 물론 이제 어느 정도 지분 투자한다고 뭐 주가가 매일 갈 수는 없겠지만은 그냥 막연하게 뭐 삼성이 로봇 팀을 만들고 뭐 우리가 뭐 샌드박스, 유제 샌드박스고 나오고 이런 것보다는 정말 주요 대기업, 이 주가가 만들어지는 많은 그 결 중에 하나가 그게 있거든요. 뭐냐 하면은 로봇 관련 경우도 그런 거예요. 일단은 주식 투자에서 첫 번째가 산업의 트렌드가 앞으로 이쪽에 집중을 하느냐. 그럼 앞으로 시간은 옛날에도 로봇은 계속 집중을 하고 있었고 지금도 사실 산업 현장에서 로봇의 역할이 많아지고 있습니다만 앞으로 계속 커져가겠느냐. 그리고 주요 대기업들이 투자를 미래 먹거리로 생각하느냐거든요. 근데 그 결도 사실은 로봇도 벗어난 건 아니죠. 심지어 테슬라까지. 그래서 지금 제가 오늘 주식클래스 마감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미 시장에서 많이 움직이고 이런 이야기를 하고, 지금 여기 화면에는 SPG냐 SBB테크냐 현대차의 선택은 이렇게 남겨놨습니다만은 결론은 간단합니다. 예, 결론은 영원한 패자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니. 예, 거기에서 단정짓게 되기보다는 결정적으로 서로가 다 엮여 있고 로봇 산업에 대한 성장 자체가 앞으로도 계속 진행될 수 있겠구나. 요 인사이트로 좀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